이제 엔젤이는 빨간색 지렁이에요. 여기 보이시죠? 아, 이게 마우스로 하는 거구나. 죽었어. <laughs> 아, 나쁜 놈. 나쁜 놈! <laughs> 내 거 먹으려고 하면 나쁜 놈. 아싸! <laughs> 내가 살았어. 에. <clears throat> 이렇게 놀아요. 게임이면은, 어, 맞네. 게임으로 하는 거면 사람들도 무섭지 않고 재밌을 것 같네요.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줬으면 좋겠다. 음. 재밌어. 뭔가 약간. 아, 죽었어. <laughs> 죽었어. 근데 한 시간 게임하는 거 어때? 재밌나? 어, 죽었다. 죽었다. 에이, 죽었어. 다시 할 거야. 에이, 노란색 나와라. 근데요, 여러분. 이거 보라색, 빨간색 뭔가 좀 있지 않나? 제 남친 퍼스널 컬러를 제가 보라색으로 설정을 해놨거든요. 일부러. 되게 고귀하고 우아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 없잖아 있어가지고 오빠한테. 음, 그래서 일부러 그렇게 했는데 제가 스트리밍을 하는 시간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렇게 많지 않고 여기 게임에서 이제 우쭈쭈쭈 밥을 맛있게 먹고 있는데 재밌는지 모르겠네. 밥 맛있게 먹네. 음. 엠케이디 누구야? 안녕하세요. 키읔 키읔 누군지 모르겠지만 키읔 키읔 하시는 분 누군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반갑습니다. 누구지? 저 키읔은? 음. 핫! 아! 죽었다. 음, 죽었어. 죽었어. 아, 진짜 또 죽었어. 엔또속, 엔또죽. <laughs> 엔젤이 계속 게임 못하고 죽는다 아니에요. 아, 제가 이거 일 등 할 수 있는데. 아, 진짜. 아, 달팽이 참 생겼어. 아, 징그러. 아, 징그러워. <laughs> 나 저런 거 보고 싶지 않아. 이래서 내가 지렁이 게임 안 한다고. 아, 실제 지렁이도 이 징그럽죠. 근데 기어다니는 거 보면 또 귀엽거든. 그래서 지렁이나 그런 거 좋아하는데 나쁘진 않은데 이런 거 보면은 아, 죽었다. 죽었다. 또 죽었어. 죽음! 아! <laughs> 너무하시네 진짜. 죽음. 죽음이라고 해맑게 말하지 말아요 우리. <laughs> 죽는 거 그렇게 쉽게 말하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알겠습니까?
알겠죠? 그러면 안 돼. 응, 응. 죽음이라고 크크이라고 하지 마요. 죽은가 슬픈 거야. 어, 지렁이라도 어, 애도를 할 줄 알아야지. <laughs> 뭐래니, 혼자. 어쨌든 어, 지렁이라도 어, 애도를 해줄 줄 알아야죠, 여러분. 응? 애도를 해줘야지. 어? 어디서 어, 죽었다고 웃고 난립니까? 예? <laughs> 게임의 진심인, 생명의 진심인. <laughs> 근데 저 자연 친화적인 기능 하나도 없어요, 사실. 어, 동식물을 좋아하긴 하지만 그렇게 돌보는 건 못하기 때문에. 우리 치즈 어디 갔노? 어, 저 하얀 색깔, 저 하늘 색깔 먹고 싶은데 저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이세요? 저거 먹으면 뭔가 행복할 것 같아. 뭔가 다시 태어난다는 의미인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따라가고 있거든? 일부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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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했다. 오, 위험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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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했어, 위험했어! 아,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게 생기지 않았어요, 쟤? 그 쟤를 터뜨리면은 아주 예쁜 것들이 나올 거란 말이지? 나는 왜 이렇게 단색적이야? <laughs> 너무 슬픈데? 너무 단색적이야. 너무 슬퍼. 아니, 왜, 왜 유저들 색깔 안 칠하게 해주는 거야? 아니, 그걸 안 해주게 되는 거야? 왜? 아, 저 조그만 녀석한테 죽을 수 없어. 난 안 죽을 거야. 저 조그만 녀석한테 죽을 순 없다고. 응. 저 조그만 녀석한테 죽을 수 없어. <laughs> 그니까 할 거야. 죽을 수 없어. 죽을 수 없다고. 어, 세 명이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